현대 비행기에 가장 많이 쓰는 터보팬 엔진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제로부터 함께 시작해보죠. 먼저 연료를 분사해서 점화하면 순식간에 공기가 팽창하고 이걸 뒤로 보내면 추력이 생기겠죠? 추력이 커지려면 많은 양의 공기를 팽창시켜야 합니다. 압축기를 달아서 들어오는 공기를 강제로 압축해서 고압 상태로 만들어줍시다. 그런데 압축기를 돌리려면 동력이 필요하겠죠? 연소실에서 나온 고온 고압가스로 터빈을 돌리고 이걸 압축기와 축으로 연결해줍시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이게 터보제트 엔진인데요. 여기서 앞에다 큰 팬을 하나 달아줍시다. 이제 공기는 두 곳으로 갈라집니다. 내부 엔진으로 들어가거나 옆쪽으로 흐르겠죠. 옆으로 갈라지는 공기는 프로펠러처럼 추력을 발생시킵니다. 터보팬 엔진을 완성했는데요. 근데 앞쪽에 큰 팬은 왜 달았을까요? 터보제트는 연소가스를 직접 뿜어내는 방식이라 저속 비행 시 연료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설치한 거죠. 거기다 터보제트가 분출하는 고온 고압의 배기가스를 옆쪽에 흐르는 차가운 공기가 자연스럽게 감싸면서 소음을 줄여줍니다. 엔진 내부로 들어가는 공기와 옆으로 흐르는 공기 비율에 따라서 여객기에 쓰거나 전투기에 쓸 수 있습니다.